여기는 미국.
I miss you so much.
미 해병 여단장인 험멜 장군은 죽어간 동료들이 정부의 부당한 대우를 받은 것에 분노하기 시작하고
There's something I've got to do, Bob. You know I tried everything.
음, 복수하러 간다. 그렇게 탄약고로 침투하는 험멜. 험멜은 극비에 개발 중인 생화학 미사일을 탈취합니다. 철수해라! 얼마 뒤 알카트라즈 섬에 위치한 더록 형무소를 관광 중인 관광객들.
Is it really true that there's never been an escape?
하지만 숨어든 험멜과 동료들은 관광객들을 인질 삼아 정부에 몸값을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Tour's over, Bob.
몸값은 두당 백만 달러라고 하네요. 돈은 나라 사랑 카드로 지급받을 예정이다.
But you can never again set foot on your native soil.
그렇게 인질이 잡히자 생화학 무기 전문가인 스탠리와 탈옥 전문가 존을 섭외하는 정부. 존은 수감 중이었지만 이번 작전이 성공하면 자유의 몸으로 만들어준다네요.
No, it's not.
뭔가 쎄하구만. 이번 작전은 별거 아니야.
So what do you have in store for me, Womack?
잘 부탁하네. 그러지. 이제 그만! 너네 보스 떨어져 죽는다. 순식간에 주의를 끈 뒤 도망치는 존. 차 좀 빌립시다. 스탠리는 이유도 모른 채 존을 추격하기 시작하고 시작된 추격전. 도시를 박살내고 있는데요. 대체 이유가 뭘까요? 그렇게 열심히 추격하던 스탠리는 결국 존을 놓쳐버리고 맙니다. 아이씨, 짜증나. 존이 도망친 이유는 바로 딸 때문이었죠.
Last photograph I had of you.
여태 탈옥을 했던 이유도 딸을 보기 위해서였습니다.
Oh, yeah, well, uh...
곧 경찰이 도착하고 이번에도 탈옥하신 거예요? 에프비아이입니다. 아버님은 현재 중요한 작전 중입니다. 빨리 가시죠.
Well, gee whiz, John, I guess we ought to get going, huh?
할 일이 산더미 같은데. 그, 그 그랬던가?
Then neutralize the V X chemical rounds.
이제 진짜로 더록에 침투할 작전을 세우는 둘.
Is right here, these colorized dots.
대충 그렇게 잘 해체하시면 돼요. 뭐라는 거야? 같이 갈 건데. 제가요? 그래, 너요. 자기 몸은 알아서 지키셔야 합니다. 어, 별거 아니군요. 잠시만요.
적은 영웅이라 불리는 장군이다. 그러니까 다들 조심해 자식들아. 스탠리와 존은 얼떨결에 작전에 투입되어 버리고 맙니다. 출동! 이제 해저의 터널을 이용해 더록으로 침투하는 특수부대. 그렇게 터널에 도착하자 곧바로 가로막는 문. 문이 잠겼는데 어떻게 합니까? 별거 아니야. 이렇게 굴러서 떼굴떼굴 굴러가면 저기까지 갈 수 있지. 저 사람 괴물이에요? 기밀이야 이 새끼야. 더록에 잘 오셨어. 손쉽게 침투하는데 성공하는 줄 알았지만 미리 전투 준비를 하는 험멜 일당. 특수부대는 그것도 모른 채 포위당해버리고. 함정이었구만. 난 험멜 장군이다. 무기 버려! 할 말이 있습니다, 장군. 우리는 국가와 국민의 충성을 다하는 대한민국 육군이다. 무슨 소리를 하고 있나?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조국 통일의 역군이 된다! 그 조국이 우리를 버렸단 말이다! 헛소리 그만하고 당장 무기 버려! 그러자! 벌어지는 총격전. 으아! 사격 중지! 또! 특수부대는 험멜 일당에게 전멸당하고 맙니다. 아이씨, 돌 떨어뜨린 거 누구야? 지하에 있던 존과 스탠리만 남았네요. 잠깐 저랑 얘기 좀 하시죠.
And I'm telling you right now,
작전이 실패로 돌아가자 정부는 특수부대를 다시 투입하자고 하지만 존이 알아서 다 해줄 거야, 새끼야.
cloak and dagger stories.
진짜로 존이 다 알아서 하고 있었는데요. 그거 떨어뜨리면 다 죽어요. 움직이지 말라니까! 이 방향 유도칩을 제거하면 미사일을 발사할 수 없어요. 하지만 들켜버린 둘. 빨리 해, 새끼야! 스탠리는 마지막까지 칩을 제거한 뒤 존과 탈출합니다. 이제 어디로 가자? 몰라 이 새끼야! 작전이고 뭐고 미사일로 다 쓸어버리죠. 그때 민간인을 인질로 잡은 험멜. 내가 가볼 테니까 너는 미사일 찾아서 처리해. 알았지? 잘 좀 해. 따봉! 그렇게 시간을 끌기 위해 일부러 붙잡힌 존.
But I've been in the service a long time.
네가 범인이었구나.
Army, actually. And address him as General Sir.
장군님이라고 불러 이 새끼야. 그 사이 미사일을 처리하는 스탠리. 하지만 딱 걸렸는데요.
Hi, sweetie.
스탠리 역시 붙잡혀 버리고 둘은 감옥에 수감당하고 맙니다. 하지만 너무나도 손쉽게 빠져나오는 존. 와우. 보좌관, 미사일 발사 준비. Yes sir. 시간이 되자 미사일 발사 준비를 하는 험멜. 준비 완료. 발사. 발사! 샌프란시스코로 날아가는 미사일. 목적지는 축구 경기장. 음, 안 되겠군. 험멜은 착탄 직전에 궤도를 바꿔버리는데요. 미사일은 바다에서 터져버리고. 에이씨 뭐야 이 씨부랄! 어떤 새끼가 궤도 바꿨어? <clears throat> 내가 바꿨다. 이게 무슨 짓입니까, 장군? 우리 돈은 어떻게 받을 건데? 돈은 무슨 돈? 예의를 갖춰라. 난 이제 군인이 아니야, 보좌관. 쟤들 왜 저래? 험멜은 무고한 시민은 죽일 수 없다며 작전은 실패라고 말하지만 부하들은 험멜의 지휘권을 박탈하며 내부 분열을 일으킵니다. 지금이다. 마지막 미사일은 어딨죠? 등대에 있어. 등대래요. 가! 그렇게 마지막 미사일을 처리하기 위해 나서는 스탠리. 조심스럽게 미사일을 해체하려는 순간, Come on yo, what's the brother man? 나 쏘면 이거 떨어뜨린다. 그럼 다 죽어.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come. Goodbye, brother. Come on, man. Hit it. 하지만 그때, 아, 아, 안 돼! 아! 좆될 뻔한 스탠리는 마지막 칩을 제거한 뒤 추격을 피해 도망치지만 끈질기게 따라붙는 테러리스트. 잡히면 죽는다! 스탠리는 결국 테러리스트와 육탄전을 벌이지만 죽어라 이 쌍놈의 새끼야! 아, 이거나 처먹어라! 생화학 무기에 노출된 스탠리는 서둘러 해독제를 심장에 꽂아 넣습니다. 그리고 미사일을 발사하러 오는 전투기들. 스탠리는 마지막 힘을 다해 녹색 조명탄을 터뜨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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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목표물 조준 완료! 녹색 조명탄! 녹색 조명탄! 작전 중지! 중지! 아 씨발! 좆됐다! 쐈어! 씨발! Fire! 아이고!
짱 박혀있던 존은 급히 스탠리를 구하고 작전 성공.
Every one of them.
Yeah, come on!
너는 어떻게 됐지?
뒤졌다리. 고맙네. 한 건 해결했다. 끝! 이 영화는 천구백구십육 년 작품으로 액션 블록버스터 영화입니다. 군인도 아닌 화학자 스탠리 굿스피드가 얼떨결에 테러 작전에 투입되어 개고생하는 이야기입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보셨을 거라 생각되지만 그만큼 액션이 훌륭한 작품이니 아직 못 보신 분이 계시다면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영화 더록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Thank you.